안녕하세요, 레이크입니다. 국내 주식 및 미국 주식이 생각보다 빠르게 반등을 했는데요. 코스피 같은 경우 천사백삼십구 포인트에서 사월 십일 기준 천팔백육십 포인트까지 올라왔으며 코스닥은 사백십구 포인트에서 현재 육백십일 포인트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종목들이 저점 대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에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은 아마도 수익률이 좋겠죠? 다음은 해외 지수입니다. 다우 이만 삼천칠백십구 포인트, 나스닥 팔천백오십삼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 이천칠백팔십구 포인트입니다. 저점에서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대로 계속 상승을 할 것이냐 아니면 다시 한번 하락을 할 것이냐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일에서 십일까지 매매한 종목과 사월 십이일 기준 보유 중인 종목 및 받은 배당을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받은 배당입니다. 우리금융지주 이천팔백 원, 진로발효 천삼백오십 원, 하나금융지주 만 삼천오백사십 원, 케이비금융 구만 칠천이백사십 원, 신한지주 오십팔만 육천구백이십 원, 총 칠십만 천팔백오십 원을 받았습니다. 아직 받을 배당이 더 있는데 나머지 배당금은 사월 결산 영상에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월 이일에서 십일까지 매매한 종목입니다. 배당금으로 매수했고요. 신규 매수 종목으로 코덱스 티알에프 칠공삼공 열 주, 코덱스 이백 미국채 혼합 한 주, 코덱스 탑플러스 티알 한 주를 매수했습니다. 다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이일 기준 보유 종목입니다. 총 스물일곱 종목이고 앞으로 개별 종목을 신규로 편입하기보다는 보유 중인 이티에프를 매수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유는 좋아하는 기업 몇 개와 시장에 투자하는 것이 효과적일 것 같아서이고요. 또 다른 이유는 시장 수익률을 못 따라갈 것 같아서입니다. 앞으로 코덱스 이백 티알, 코덱스 이백 미국채 혼합, 코덱스 탑플러스 티알, 코덱스 티알에프 칠공삼공 이티에프를 집중적으로 매수할 것입니다. 삼월보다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 손실이 복구되었는데 현 상황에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 이 년만 투자할 것이 아니니까요. 한 주씩만 투자되어 있는 종목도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데 하락률이 큰 종목들을 매수하다 보니 아직 매수를 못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봐서 한 주씩이라도 매수해야겠습니다. 제가 매수하고 싶은 종목 포스코는 일 년 동안 일조 원 규모 자사주를 매입을 한다고 공시를 했는데 빠른 시일 안에 한 주라도 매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하락장에 베팅을 많이 하고 있나 봅니다. 똑똑해진 것일까요? 그리고 반대로 더 하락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속쓰린 개미 투자자도 있나 봅니다. 사실 저점에서 많이 올라오기는 했죠. 이런 것을 보면서 저는 참 부질없다고 생각됩니다. 마치 내가 앞으로 돈을 많이 못 벌 거니까 지금 많이 모아야 해 또 아니면 내가 앞으로 부자가 될 거니까 지금 펑펑 써야 해. 아니, 당장에 내 미래도 예측을 못하는데 주식시장을 예측한다는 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물론 잘 될 거라 모두가 예측하겠지만 당장 며칠 아니면 몇 달 만에 많은 게 바뀌나요? 기업이 성장하는 것과 사람이 살아가는 것에 있어 별 차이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자극적이어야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런 건지 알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또 보면 재미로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얼마나 돈이 많이 있기에 그러는지 말이죠. 이 영상을 만들고 있으면서 왜 저는 남들을 신경 쓰고 있을까요? 이게 바로 남들과 비교해보는 심리겠죠? 남들이 뭐라던 내 돈도 아닌데 말이죠. 이 지긋지긋한 가난한 삶을 빨리 벗어나고 싶네요. 투자와 투잡을 통해서 말이죠. 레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